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한나가 하나님께 소원한 것을 온전히 드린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의 행위와 비교해보면 알 수 있어요. 한나는 소원한 대로 아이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사무엘은 그 이후로 엄마 품을 떠나 하나님의 궤에 있는 여호와의 전에서 자라게 되지요. 한나가 소원을 지킴으로 사무엘은 사사로 다윗의 길을 준비하는 데 쓰임받게 됩니다. 그런데 엘리 제사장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누군가가 소원한 것을 자기 것으로 착복합니다. 하나님의 것을 자기 것으로 착복한 그들은 블레셋 전투에서 죽임을 당합니다. 이 말씀 우리에게 적용해 볼까요? 우리가 소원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만 합니다. 지금 당장 그리스도 십자가에 서서 하나님께 소원한 것들을 드려보아요. 우리의 자녀이든지 나 자신이든지 우리의 물질이든지 우리의 은사이든지 마음으로 소원한 것은 이미 하나님의 것이니 하나님의 것을 온전히 돌려드리는 것이죠. 이 온전한 드림은 우리를 진리 안에서 자유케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통로가 되는 것이죠. 여호와 샬롬.
나는 여기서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내가 기도하여 헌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여호와께 경배하니라.